안녕하세요. 사월 이십팔일 분석할 이슈 종목은 종근당 바이오입니다. 종근당 바이오 코드번호 공육삼일육공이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오늘 종가부터 확인을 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종근당바이오 오늘 칠만 칠천사백 원으로 칠만 칠천사백 원, 거래량이 오늘 사백육십구만 주, 아, 사백육십구만 주 뒷자리 빼고 사백육십구만 주가 터졌는데, 자, 유통 주식수 한번 확인할게요. 삼백사십, 아, 삼백사십삼만 칠천 주죠. 유통 주식수가, 예, 한 삼백사십만 주 정도 되는데 오늘 사백 거의 칠십만 주 가까이 터졌습니다. 오늘 유통 주식수를 상회하는 거래가 터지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. 어, 일 차적으로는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, 자, 분봉을 한번 보시면요. 오늘 그 한 세 시 삼십 분쯤에 다이렉트로 상한가 갔어요. 다이렉트로 상한가 갔습니다. 자, 일 분봉을 본다 하더라도 거의 뭐, 어, 그냥 이십 분 만에 <clears throat> 쭉쭉쭉쭉 당겨주면서 상한가를 갔는데, 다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, 어, 상한가 한번 풀어주고 다시 감았죠. 요 부분이 내일 갭으로 시작을 할지, 아니면 보합에서 출발을 할지, 아니면 또 갭 하락으로 출발을 할지도 어, 갭 하락할 수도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한번 물량을 소화를 시키고 일단 문을 닫았다라는 점, 이제 시간외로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 상한가 갔던 가격이 칠만 칠천사백 원인데, 제가 여기 선을 한번 그어 본다면 여기가 이제 요 아래 <clears throat> 여기 매물대 있죠. 오늘 그 칠만 칠천사백 원 이하의 매물대를 다 소화를 시켜버렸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물렸던 사람들, 뭐 여기에 여기 뭐 여기 물렸던 사람들 뭐 다 소화를 시킨 거죠. 그래서 뭐 남아있는 좀 물려있는 매물대가 뭐 요 정도 정도 남아있다 뭐 보시면 되겠고, 칠만 칠천사백 원이라는 가격대가, 어, 요 바로 이제 전고점, 바로 이제 전고점 이날이 삼월 십칠일인데 삼월 십칠일 거의 고점 라인 가격이에요. 자, 삼월 십칠일 날 요 갭이, <coughs> 갭이 떴었는데 무슨 일이 있어서 이 갭이 떴느냐? <coughs> 아, 코로나 치료제죠. 나파모스타트 치료제 조건부 승인 소식이 떠버리면서 이날 쭉 조정을 받다가 이날 이제 고가 어, 이십구 퍼센트 거의 상한가까지 찍고 이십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, 다음날 차트를 보시면 이제 갭 하락이 되어 있어요. 이게 십칠일 날 <clears throat> 삼월 십칠일 날, 어, 이거 맞죠? 네, 맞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 날 나파모스타트 조건부 승인 기대감에 갭 상승을 했다가 십팔 일 날 바로 이제 승인 실패 소식이 떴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갭 하락으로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이후에 이제 삼월 이십일부터 지금 뭐 사월 이십팔일 거의 한 달 가까이 횡보를 하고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. 다시 이제 칠만 칠천사백 원까지 들어왔는데, 어, 강하게 들어왔죠. 오늘 이런 상한가를 강한 상한가라고 하는데 안 풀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풀렸고, 풀렸다가 다시 상한가 마감을 한 점. 자, 올라간 이유는 뭐냐? <clears throat> 자, 올라간 이유 뭡니까? 자, 종근당바이오 이제 러시아 백신 완제 생산. 자, 몇 개 볼게요. 자, 종근당 바이오랑 이제 보령 바이오파마, 보령제약이랑 아, 오늘 같이 들어왔거든요. <clears throat> 맞죠? 아, 보령 바이오파마랑 이제 한국 코로스 컨소시엄 만들어서 이제 스푸트니크 V 완제 생산, 위탁 생산을 맡는다. 요런 뉴스가 나왔습니다. 맞죠? 스푸트니크 완제 충전 공정 소식에 이십구 퍼센트 강세 상한가 같다. 자, 일단 대장급은 종근당 바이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. <clears throat> 뭐 보령제약이 뭐 조금 따라가긴 했습니다만, 어, 종근당 바이오가 이제 대장이라서 이제 대장 역할을, 아, 그 종근당 바이오를 보는데, 오늘 그 스푸트니크 V 관련해서 상한가가 간 그 종목이 하나 더 있죠. 이제 휴온스 글로벌이라는 <clears throat> 종목이 있습니다. 이 종목 역시나 스푸트니크 V 백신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에 뭐 상한가 갔던 적이 있었고, 뭐 씨엠오 방식으로 수탁 뭐 이거 받는다 해서, 어, 상한가 갔다가 조정 주고 다시 올라갔었는데, 그 <clears throat> 뭐 이트론 이아이디, 뭐 이화전기, 지금 러시아 백신 관련 종목들이 지금 흐름이 이래요. 지금 한 차례 올라가고 나서 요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올라가고 나서 수탁 뭐 씨엠오 방식으로 수탁, 뭐 수탁 생산, 어, 위탁 생산 뭐 이런 거 해서 올라갔다가 이제 주말 사이에 필요 없다 요렇게 했다가 다시 뭐 하겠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거의 뭐 뉴스발로 내리고 올리고 지금 장난질이 너무 상당히도 심하고 세력들도 아마 물려서 추가 매수를 하고 오늘쯤에는 다 팔고 나오지 않았을까 예상이 됩니다. 일단 러시아 백신 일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, 어, 최초로 이제 좀 강하게 움직였다고 볼 수 있는 이트론 이아이디가 이제 조정이 좀 나올 국면이 되었다는 점, 이게, 어, 한 가지가 있고, 휴온스 글로벌도 지금 투자 경고 종목인데 일단 뭐 상한가는 갔습니다만 계속 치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럽죠. 그래서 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점. 자, 이런 부분들이 러시아 백신 상승을, 어, 폭발적으로 상승을 내기 위해서는 내기 위해서, 어, 좀 막는 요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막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렇다면 종근당 바이오도 이트론이라든지 휴온스 글로벌이 조정을 받는다면 종근당 바이오 역시나 뭐 자체적으로 뭐 좀 치고 갈 수도 있겠지만 어, 분위기를 좀 탈 확률도 높습니다. 사실 뭐 그렇게 본다면 전고점이 이제 거의 라운드 가격이 십만 원인데 여기까지 갈 수 있을지 다소 조금 의문점이 들어요. 자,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십만 원까지 가면 이제 내일 십만 원 상한가 가면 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. 내일 상한가를 가게 되면 이제 십만 원이 되는데 어, 저런 분위기로 봐서는 조금 힘들지 않나라는 부분도 있습니다. 자, 일 차적인 저항대는 여기입니다. 구만 원. 자, 맞죠? 자, 일단 구만 원, 내일 구만 원 돌파를 해야 되겠고요. 그것보다 조금 더 아래에 있는 저항선은 팔만 삼천육백 원, 거의 팔만 사천 원 정도 되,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내일 두 개의 저항선을 뚫어줘야지 이제 상한가까지 갈 수가 있을 텐데, 아, 글쎄요, 오늘 이 상한가에서 거래가 조금 풀렸다라는 점, 요게 이제 어떻게 작용을 할 거냐에 따라서, 어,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어, 내일 시나리오는 만약에 이제 갭 상승 출발을 한다. 그럴 경우에는, 어, 팔만 삼천육백 원, 오백 원 여기 전고점 부근 라인까지는 일 차적으로 한번 노려보시고요. 보합에서 출발을 한다. 이 종목 보합에서 출발을 한다. 그러면 여기까지 조정을 줄 수가 있어요. 예. <clears throat> 살짝 밀릴 수가 있습니다. 보합에서 출발을 한다면 살짝 조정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상한가 문은 닫았습니다만 매물이 나온 자리거든요. 그래서 조정이 조금 나올 수가 있는데 손절가는 이제 칠만 이천오백 원 요거 잡아야 되겠죠. 자, 손절가 설정을 하고 분할 매수를 해서 슈팅을 한번 노려보는 전략, 손절 리스크가 있는 투자 전략입니다.
보합에서 출발을 할 때 뭐 요 정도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시장 자체적, 자체적으로 안 좋아서 갭 하락한다. 그럼 밀어줄 때 공략을 하시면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갭 상승할 경우와 보합에서 출발할 경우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나는 여기 저항대에서 뭐 올라가면 뭐 절반을 팔겠다라든지 아니면 뭐 절반은 구만 원까지 끌고 가보겠다라는 전략을 미리 한번 시뮬레이션 시나리오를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 많이 해먹었어요. 지금 러시아 백신은 벌써 피로감이 조금 쌓입니다. 저번 주 내내 해먹었기 때문에 아마 내일 정도는 윗꼬리를 좀 <clears throat> 달아줄지 않을까 싶은데, 그래도 주식은 모르는 거니까요. 어, 내 매수가가 이제 아래에서 사신 분들은 수익 일부 실현을 하시면서 조금 더 노려보는 전략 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러시아 백신이 있다면, 그리고 최근에 이제 좀 이슈가 되었던 모더나와 화이자가 있겠죠. 러시아 백신이 조정을 받으면 여기에 있던 수급에 쏠렸던 돈들이 모더나와 화이자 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진단키트 쪽으로도 갈 수가 있겠죠. 최근에 코로나십구의 좀 특징이라고 할까요? 예, 돈이 좀 요 섹터 안에서 순환을 한다. 아, 그래서 돈의, 어, 이동, 그 순환하는 그, 어, 흐름을 좀 포착하는 능력이 되게 좀 중요시되는 구간입니다. 그래서 종근당바이오 만약에 빠지거나 아니면 뭐 휴온스 글로벌이 만약에 빠진다, 그러면 요쪽 섹터도 한번 같이 보시고, 요쪽에 돈이 다 빠진다면 또 러시아 백신 관련주로 돈이 들어오는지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종근당바이오 분석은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